이 제품은 그냥 일반적으로 부품 이름은 소켓입니다. 재질은 이제 PVDF고, PVDF는 이제 테프론 재질, 불소 수지에서 이제 거의 흡사합니다. 흡사하고 이제 이 사출로 할 때는 PVDF하고 압출로 할 때는 이제 테프론으로 하는 그런 적이고, 온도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 회사에서 말하는 아성 플라스틱에서 말하는 거는 -40도, 섭씨 140도를 이야기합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이제 이론상으로는 뭐 마이너스 한 7, 80도, 그 섭씨는 거의 뭐 한 300도 가까이, 270, 80도. 그래서 모든 약품에 또 가능하고 쓰기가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이 소켓은 기본적으로 16mm부터 100mm까지 9가지 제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나오는 거는 그렇고, 외국에서 나오는 거는 한 8인치까지도 나옵니다. 200mm까지도. 저희 이 제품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하게 이제 뭐 파이프, 피팅, 밸브 여러 가지 종류가 나옵니다. 부품도 다양하게, 상당히 다양하게 나오고, 이 제품은 이제 본딩은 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용접을 하셔야 됩니다. 용접봉으로 하시든 이제 웰딩기를 갖다가 이제 앞쪽 방향으로 때우든 그렇게 하시는 적이고, 이제 가급적이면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밸브는 이제 바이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링 같은 경우는. 그래서 가스켓 쓰실 때는 기본적으로 바이톤이나 테프론 가스켓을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플라스틱 소켓입니다. 이제 국산 이제 KX 기업은 다 소켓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스케줄 미지역에서 커플링이라는 그 호칭을 쓰죠. 그래갖고 소비자들은 어떤 분들은 이제 커플링을 뭔지 몰라가지고, 근데 커플링은 이제 미국 NC 규격에서는 이제 카드라 보면 거의 이제 이 커플링이라는 용어를 많이 씁니다. 이 플라스틱은 기본적으로 전부 다 이 소켓이나 커플링이 전부 다 이렇게 파이프가 삽입형입니다. 전부 다. 이제 뭐 강관이나 스틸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규격이 똑같아 갖고 이게 맞대기 용접으로 하는데, 이 플라스틱 소켓은 이제 전부 다 이렇게 삽입형입니다. 삽입형이고, 저희가 취급하는 그 제품들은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거는 이제 백색 소켓, 이건 수도용이죠. 수도용이고, 그 옆에 있는 거는 이제 배수용, 이제 물이 흐른다든지 이제 공기 그런 거고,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도 이 케미칼 쪽에서는 회색 소켓도 많이 쓰고 있고, 이것도 규격은 KX 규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회색도 이제 배수나 덕트용으로 쓸 때는 이제 얇은 거, 부즈2, 이건 부즈2라고 그러고, 이건 이제 부즈1이라고도 하고, VP 수도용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지금 보이는 거 군청세, 이거는 이제 크린은 이제 DI 쪽에 많이 쓰죠. 순수배관 쪽에. 이것도 규격은 역시 KX 규격이고, 그 옆에 있는 게 이제 CPVC인데, 이 CPVC는 이제 보통 이건 이제 상온에 씁니다. 상온에 쓰는데, 이 세 가지는 상온에 쓰는데, 이거는 이제 고온에 한 85도 내외에서 많이 쓰죠. 많이 쓰는데, 소비자들이 많이 용어상 헷갈리는 게 CPVC하고 그냥 일반 PVC하고 거의 많이 좀 헷갈립니다. 헷갈리고, 또 크린하고 CPVC도 헷갈리고, 그 용도가 다 틀립니다. 요거는 약품에 온도가 상온에 많이 쓰고, 이제 보이시는 이 제품은 이제 PP, 이것도 한 80도 내외에서, 그리고 옆에 있는 건 PVDF. PVDF는 이제 테프론 저기랑 불소 수지 계열에 고온에 많이 쓰고, 이건 140도까지, 영하로는 한 뭐 마이너스 40도 그 정도까지 쓰고, 옆에 있는 건 HT인데, 이 HT도 거의 기능은 이제 아까 얘기했던 CPVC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온도도 그렇고 쓰는 용도도 그렇고. 요거는 이제 일본 애들이 갖고 들어온 거라 HT라고 그래가지고 요걸 많이 이제 HT라고 CPVC하고 거의 기능은 흡사합니다. 그리고 요 옆에 있는 투명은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KX 규격, JIS 규격으로 되어 있고, 하나는 NC 규격으로 되어 있고, 저희가 이제 파이프가 이거 KX도 있고 NC도 있기 때문에 이 소켓이 이 규격이 약간 틀립니다. NC하고 JIS하고 KX하고 규격이 틀려가지고, 요건 이제 투명. 그리고 이쪽에 두 가지 있는 게 이제 스케줄 NC 규격이죠. NC 규격인데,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제품은 요거 세 가지만 빼놓고는 다 KX 규격이 맞습니다. 요거만 NC 규격입니다. 세 가지가. 물론 요 투명도 JIS KX 규격이 있고 NC 규격이 있고, 요거는 이제 스케줄 80이라고 PVC, 아, 요 CPVC네, CPVC. 요 CPVC도 온도는 여기 아까 얘기했던 국산 CPVC하고 용도 자체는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이제 두께가 좀 두껍습니다. 파이프 두께가. 그리고 파이프 외경이 좀 틀리고, 그리고 이 PVC 스케줄 80짜리 PVC는 일반 PVC하고 이제 저기는 똑같은데 파이프가 좀 두껍죠. 그리고 이 스케줄은 NSF나 ASTM 그 인증을 받아가지고 미국 그걸 받아가지고 좀 공업용이나 압이 많이 걸리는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이제 가장 저기 한 거는 전부 다 이게 이제 지금 PP하고 PVDF 두 가지만 빼놓고는 다 본딩으로 가능합니다. 굳이 용접을 안 하셔도 여기다 프라이머나 이제 welding 그 본드를 하면은 그 미제 본드 그 welding 저기 용해성이기 때문에 전부 다 본드로 가능한데, 이 PVDF하고 PP는 끼워가지고 이제 재질이 똑같아야 되겠죠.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용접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본딩이 되지 않습니다. PP는 본드가 나오는데 그거는 압이 아주 안 걸렸을 때 에어용으로만 되고 용접을 하셔야 됩니다. PVDF는 이제 이게 뭐 가접하는 그 본드도 없고 온도가 세기 때문에 용접을 하셔야 됩니다.